자, 이어서 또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자, 자체 인덕턴스가 1 헨리인 코일에 200V와 60Hz 사인파 교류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와 전압의 위상차를 구하라 그랬네요. 단 저항 성분은 무시한다. 자, 이 결국 뭡니까? 얘는 이렇게 L만의 회로를 지금 생각하라 그 얘기죠. L만 있는 회로. L만 있는 회로 뭡니까? L만 있는 회로에서는 얘는 지상전류가 흐르죠. 지상전류. 자, C만 있는 회로는 뭐였습니까? 얘는 진상전류가 흐르는 거죠. 진상전류. 이렇게 R이 없이 저항 성분이 무시한다고 했죠. R이 없을 때에는 그냥 90도 그대로, 그치? 90도는 2분의 파이죠. 호도법으로는 2분의 파이니까 전류가 전압보다 늦는 거죠. 지상전류. 전류가 전압보다 2분의 파이만큼 뒤진다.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L만의 회로에서는 지상전류, C만의 회로에서는 진상전류, 이렇게 기억을 합시다. 자, 일반적인 교류를 사용하는 전기 난로의 전압 전류의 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가 전기 난로는 얘는 저항 성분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열을 발생시키는, 즉 백열전등이라든가 전기 난로라든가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저항만의 회로로 갖는 부하로 본다 그 얘기지. 그래서 저항만의 회로는 전압과 전류가 상이 같죠. 동상이지. 위상차가 존재하지 않는 동상관계다. 1번이 답이죠. 자, RL 직렬 회로에서 자, R과 L이 주어져 있을 때 시정수를 구하라 그래. 아, 시정수. 자, 어떻게 외우기로 했습니까? 시정수. 제 친구 정수가 성이 CC예요. 얘는 늘 점심에는 라면을 주로 먹어요. 라면. 늘 라면이야. 이거 어떻게 외우기로 했습니까? 시정수는 L이 올 때는 이렇게 L이 분자, 그리고 여기 늘처럼 여기 R에 해당되는 것이 분모 이거였고요. 이거는 역시 R에 해당되는 것이 요거 R이고요. 응? 리을이 R이고 얘는 C 이렇다고 그랬죠. 그래서 L과 R의 회로에서는 시정수가 R분의 L, 그 다음에 R과 C의 회로에서는 RC, 이게 시정수다. 이렇게 외우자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RL 회로니까 이거 여기에다 집어넣어야 되겠네. R이 20이고요. 그 다음에 L이 10이니까 10헨리 얼마입니까? 2분의 1, 0.5가 되는 거죠. 0.5초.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자, 용량이 250kVA인 단상변압기 3대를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다가 한 쌍이 고장이 나서 V결선으로 운전하는 경우에 출력은 얼마냐?
이 상황이죠. 지금 델타 결선으로 이렇게 지금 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고장이 나버려서 결국 이렇게 V 결선으로 이렇게 3상을 이렇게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 얘기죠. 그럴 때 한 상에 우리 <clears throat> 변압기 용량을 P라고 잡으면 델타일 때는 뭡니까? 바로 얘는 3P였겠죠. 한데 여기서 얘가 없어졌다고 그래서 이 V 결선에서는 2P가 되느냐? 그게 아니라고 그랬죠. 이때는 얼마? 루트 3P가 된다는 거 기억을 해둬야죠. 그래서 하나의 용량이 250kg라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또 루트 3 곱하기 250을 해주면 되겠죠. 그치? 계산해 보니까 433. RL 직렬회로에서 직류전압 100V를 가했더니 전류가 20이었다. 교류전압 100에 60Hz를 인가한 경우 흐르는 전류가 10A였다면 유도성 리액턴스는 얼마가 되겠는가? 자, 직류전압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직류전압 처음에 여기 R에다가 지금 L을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다가 직류를 단 거예요. 직류. 자, 직류를 달 때는 주파수가 없죠. 주파수가 없기 때문에 이 녀석 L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락돼 있는 거, 그냥 연결돼 있는 걸로 취급한다 그 얘기지. 그렇죠? 우리가 오메가 L 그러면 2파이 FL이 되는데요. 직류라는 것은 이 F가 0이에요. 그렇다면 F가 0이라는 건 뭡니까? 이게 0이라는 얘기지. 즉 여기에 임피던스 성분이 없어요. 단락되어 있는 걸로 본다는 얘기죠. 직류일 때는 얘는 단락으로 본다 그 얘기지. 그럴 때의 전류, 여기가 100V를 지금 가했더니 20이었다. 아하, 저항을 바로 알 수 있겠네요. 자, 저항은 나눠주니까 얼마입니까? 5옴이 되는 거죠. 5옴. 그리고 또 같은 상황에서 지금 이 저항과 이렇게 코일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교류를 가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교류 100V에 60Hz를 가했고, 뭐 저항이야 변함이 없겠죠. 알아낸 저항 5옴이 되고, 아, 이때는 이제 유도성 리액턴스 얘를 지금 구하란 얘기죠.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오메가 L이에요. 오메가 L. 그리고 흐르는 전류도 여기에서 알려줬죠. 흐르는 전류 얘가 10이 된다 그 얘기지. 자, 이 전체 우리가 임피던스 크기를 우리가 Z라고 한다면, 자, 갑니다. 전체 전류가 지금 10이기 때문에요. 자, 10A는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바로 여기 100V를 여기 임피던스 Z로 나눈 값이어야 되기 때문에, 아하, 이것으로부터 Z의 크기도 역시 15옴이라는 걸 알았죠. 근데 이 Z라고 하는 것은, 자, 요 녀석을 XL이라고 한다면 뭡니까? 이 두 녀석의 합성 임피던스의 크기는 루트 여기 R의 제곱, 즉 5의 제곱 더하기 여기 XL의 제곱, 이것이 바로 지금 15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겠죠. 즉 얘가 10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걸 풀어주면 결국 XL은 루트 75가 되죠. 그래서 얘는 뭐 5루트 3이 돼서 답은 3번이 되죠. 요거 여러분들 풀 수 있죠. 양변 제곱해서 이거 풀어내는 거니까. 응?
220V 단상부하에 전류가 전압보다 45도 뒤진, 전류가 뒤져요. 아, 얘는 지상이네, 지상. 응? 그럴 때 15A의 전류가 흘렀을 때의 소비 전력을 한번 구해봐라. 자, 단상 소비 전력 P 뭡니까? 루트 3 안 붙죠. 단상은 바로 VI 코사인 세타 이래주면 되는데요. 아하, 여기가 45도 뒤졌다. 이게 바로 세타, 그쵸? 위상각이 45도다 그 얘기죠. 그럼 여기도 넣어주면 되겠네요. 여기에 220V 곱하기 전류가 15A 곱하기 코사인 45도 이러면 되겠지. 코사인 45도는 얼마입니까? 루트 2분의 1 이거니까 요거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자, 무효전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효전력, 그쵸? 무효전력 뭐 생각을 해볼까요? 전력의 삼각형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피상전력, 얘가 유효전력, 얘가 무효전력 이렇게 됐죠. 그래서 자, 일단 P는 VI 코사인 세타 맞죠? VI 코사인 세타. 부하에서 소모되지 않는 전력이다. 이거는 맞죠? 이것도 무효전력. 단위로는 VAR을 쓴다. 맞죠? 응? 전원과 부하 사이를 왕복하기만 하고 부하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지 않는 에너지다. 오호, 이것도 맞는데 여기 이게 지금 틀렸나 보네요. 무효전력에 대한 설명이니까 무효전력은 PR이라고 해야 되고 이 식 자체는 맞아요. 근데 PR이라고 해야 되고 얘는 VI의 사인 세타여야 된다는 얘기겠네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답이죠. 그렇지? 자, RLC 직렬회로에서 임피던스 Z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은, 자, 다시 또 나오네요. R, L, C에서 자, R, XL, XC 이것은 서로 상쇄되는 효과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임피던스를 쓰게 되면 R 플러스 J에 XL 마이너스 XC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거의 크기니까 3번이 답이겠죠. 저항 3옴 자체 인덕턴스가 10.6 mH 직렬로 연결된 곳에 회로에다가 주파수를 60, 그 다음에 500V의 교류전압을 인가한 경우에 전류의 크기를 구해봐라 그랬네요. 자, 이거 역시 R과 L이 이렇게 있을 때, 그쵸? 여기에서는 3옴이 딱 정해졌는데 여기에서의 이제 XL을 한번 구해보면 뭡니까? 2파이 FL이 되는 거죠. 2파이 FL. 그래서 그걸 구해보면 2파이에 여기가 60이고요. 곱하기 60 곱하기 10.6 mH니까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까지 다 계산은 해줘야죠.
이걸 계산기로 두드려 보니까 4옴이 나오네요. 4옴. 여기는 3옴이지. 그러면 여기가 3옴, 여기가 4옴이면 아하, 뭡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얘는 5가 되는 거죠. 3, 4, 5. 이제 기억을 하셔야죠. 3, 4, 5. 그럴 때 여기에 지금 500V의 전압을 가했기 때문에 흐르는 전류는 얘를 임피던스의 크기로 나눠주면 되겠죠. 얼마? 100A가 되는 거죠. 100A. 그림과 같은 RL 직렬회로에서 전류 I의 실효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네요. 일단 전압의 실효값이 바로 100이죠. 그러니까 100을 그대로 여기에서의 임피던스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6, 8이잖아요. 그치? 얼마입니까? 이거 바로 나와야지. 3하고 4일 때는 5가 되고 6하고 8일 때는 10이 되고 바로 나와야죠. 이거의 이제 임피던스의 크기는 10이 되는 거죠. 임피던스는 뭐 6 플러스 J8이 되는 거고요. 그치? 크기는 10이니까 10으로 나눠준 얼마? 10이 답이죠. 답은. 그러니까 전압의 실효값을 임피던스로 나눠주면 된다. 그 얘기지. 자, Y 델타 결선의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차, 자, Y 델타 결선 그려볼까요? 여기에 이제 Y 결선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Y 결선 이렇게 해도 되고요. 델타 결선 이렇게 또 되고요. 자, 1차 선간전압 및 2차 선간전압의 위상차는 <clears throat> 60이다. 오, 여기서 틀렸네요. 이 델타와 Y 결선의 이 선간전압의 위상차는 30도예요. 30도. 기억을 해두시고요. 30도. 제3고조파에 의한 장애가 적다. 그렇죠. 델타 결선이 있기 때문에 이 제3고조파가 이 델타 결선 내를 순환하게 돼서 밖으로 안 나타난다. 그랬죠. 이거 맞고요. 또 1차 변전소의 승압력. 여러분들 이 델타 Y는 여기가 델타가 이 승자처럼 보인다고 그랬죠. 승자. 여기가 승, 여기가 승자처럼 승압력. 그 다음에 우리가 Y 델타 결선 같은 경우는 얘가 강압력, 강처럼 보이잖아요. 내리는 거고 얘는 승압력. 이렇게 기억하자고 그랬죠. 승압력 맞고, 그 다음에 여기 델타 결선에서 중성점을 접지할 수가 있는, 그쵸? 장점이 있다는 거죠. 이것도 맞지. 여기 30도라는 거 기억합시다. 30도. 한쪽은 중성점을 접지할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제3고조파의 영향을 없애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삼상 결선의 방식은 뭐냐? 바로 Y와 델타가 있는 거죠. 방금 했던 Y 델타 3번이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자 뭡니까? Y 델타는 여기가 강자를 만들 수 있죠. 강압용, 강압용. 그치? 기억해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30도의 위상차가 발생한다.
어떤 회로의 소자에 일정한 크기의 전압으로 주파수를 2배를 증가시켰더니 흐르는 전류는 2분의 1이 되었다. 이 소자의 종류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 주파수의 R은 주파수의 영향을 받지 않죠. 그리고 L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저항, 임피던스 성분이 2파이 FL이 되어서, 오, 이건 주파수에 비례한다고 봐야죠. 오메가가. 아, 오메가가 아니죠. XL이 주파수의 영향에, 오호, 주파수에 비례하게 되고요. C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오메가 C분의 1이죠. XC가. 그래서 얘는 2파이 F C분의 1. 아, 얘는 주파수의 역수에 비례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파수를 2배로 증가시켰더니 전류가 반대가 되었다. 그 얘기는 사실상 이 리액턴스 성분도 2배가 된 거죠. 2배가 되니까 전류가 줄어든 거지. 여기 조심해야 돼요. 주파수를 2배로 증가시켰더니 이 리액턴스도 2배가 되었으니까 전류가 2분의 1배가 된 거죠. 그치? 그러니까 얘는 비례하는 바로 코일 2번을 답이라고 해줘야 되겠죠. 응? 자, 요거 주의. 이걸 생각해야죠. 2배가 됐을 때 X, 리액턴스 성분도 2배가 되니까 바로 전류가 2분의 1이 된 거니까 2배일 때 2배가 되는 여기 비례하는 바로 L을 생각해야 되겠죠. 전원과 부하가 다 같이 델타로 결선되어 있는 평형회로가 있다. 자, 상전압이 200V고요. 부하 임피던스가 이거일 때 선전류, 뭐 상전압과 임피던스가 주어져 있으니까요. 일단 상전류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상전압 200을 임피던스의 크기 얼마입니까? 6, 8이니까 이제 계속 나오죠. 크기는 10이 돼야죠. 10. 응? 그래서 약분하니까 얘가 20A가 되고요. 이게 바로 지금 상전류가 되는 거죠. 상전류. 그럴 때 선전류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여기에서 선전류는 루트 3IP였잖아요. 그래서 20에다가 루트 3을 곱해줘야 된다. 그 얘기지. 정전 용량이 C의 콘덴서에 충전된 전하가 이렇게 되었다. 이와 같이 변화하도록 하였다면 이 콘덴서에서 흘러가는 전류의 값은 뭐가 되느냐? 그래서 이 Q와 I 사이의 관계 뭐였었습니까? 원래 I는 그렇죠? 전하를 우리가 시간으로 나눈 것. 이것이 바로 직류에서의 전류의 개념이었는데요. 이렇게 교류가 주어지면 교류는 시간적으로 계속 이게 변하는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I라고 표현하고 얘는 dQ dt, 즉 Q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한 것이 사실 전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지금 미분, t에 관해서 미분해야만 바로 전류를 구할 수 있는데요. 미분 문제라고 봐야죠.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얘를 우리가 t에 관해서 미분한다 그러면 루트 2q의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어요. 코사인 오메가 t가 되고요. 그리고 이게 t에 관한 그냥 t의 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속미분한다고 해서 한 번 더 얘를 미분해 줘야 돼요. 그래서 오메가 t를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여기에 곱하기 이제 오메가가 한 번 더 곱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돼요. 혹시라도 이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 공식 형태를 좀 기억을 해둬야 되는 상황이죠. 자, 이게 미분을 한 거예요. 요것을 미분해서 답이 얘가 나온 거지. 3상 100kVA 13,200에 200 부하의 저압측 유효분의 전류는 역률은 0.8이다. 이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죠. 지금 여기 100kVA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얘가 피상전력이죠. 피상전력. 그리고 3상일 때 이 피상전력은 루트 3 VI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저압측, 여기 저압측이니까요. 여기 200V를 가지고 사용하라는 뜻이고 고압측 말고 저압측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다 이걸 집어넣어서 구해보면 일단 전류를 구할 수 있죠. 이때. 그래서 여기에 자 100kVA니까요. 100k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그것을 지금 I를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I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루트 3V, 루트 3에 곱하기 V가 200이죠. 이거를 계산해주면 이제 I가 얻어지죠. I. 우리 책의 풀이에서는 여기가 키로기 때문에 그냥 100 쓰고 대신 V를 0.2를 썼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이 단위까지 계산해서 이 값하고 똑같이 계산된 거예요. 계산해 보면 얘가 288A가 얻어진다는 거죠. 그럴 때 여기에서 유효분 전류를 구하라 그러면 이것은 이제 피상 전력을 만들어냈던 그런 전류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또 최종적으로 사실은 코사인 세타 역률 0.8을 곱해야 된다 그 얘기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유효분 전류. 그래서 이것은 288에 곱하기 0.8을 해주면 되겠다 그 얘기죠. 그랬더니 230A가 나오지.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 주어진 전류에다가 바로 유효분과 무효분을 구할 때 이렇게 쓴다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바로 여러분들 유효분만을 구할 때에는 이 구해진 전류값에다가 역률만 곱해주면 바로 유효분이 얻어진다는 거. 답은 그래서 2번이 되는 거죠.
자, 대칭 3상 델타 델타 결선에서 선전류와 상전류의 위상차의 관계는 요거 델타 결선에서 요거 다시 한번 또 그림으로 자꾸 외워봅시다. 여기에서 선전류 IL, 여기 상전류 IP였죠. 그래서 오호, 얘하고도 관여하기 때문에 IL은 루트 3의 IP였고요. 이것은 마이너스 6분의 파이였죠. 자, 이거하고 같이 이제 외워야 될 것이, 자, Y결선에서, 그쵸? Y결선에서는 이때는 VL이 루트 3 VP였죠. Y결선에서는 얘가 루트 3이 붙었고 여기에서는 6분의 파이가 그대로 붙었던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 문제는 이건 참고 요거 하시고요. 여기에서는 지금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선전류와 상전류 사이에서는 크기만을 나타내니까 지금 6분의 파이를 답이라고 해줘야 되겠죠. 선간전압이 200V인 대칭 3상 Y결선 부하의 저항이 4옴이고요. 리액턴스가 3인 경우 부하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그랬네요. 자, 그래서 여기 Y결선에서 늘 생각을 해보면요. 여기 지금 선간전압이 얘가 이 사이에가 200V가 걸렸다고 그랬는데 이 Y결선에서는 늘 이쪽 상에, 그렇죠? 여기에다가 부하를 우리가 걸기 때문에 이 상전압을 기준으로 해야 돼요. 상전압은 얼마입니까? 200을 루트 3으로 나눠야 되겠죠. 여기에서의 상전압 이건데 그것을 지금 저항이 4고 리액턴스가 3인 부하라고 했죠. 이렇게 아무 말이 없으면 직렬 연결로 보시면 되고요. 즉 얘는 그때의 자, 4 플러스 뭐 J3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이고 크기 자체 계속 나오죠. 3, 4 얼마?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5로 나눠준 것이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되겠죠. 흐르는 전류고 그것이 역시 부하에 흐르는 전류가 되겠네요. 자, 이걸 계산해 보니까 여기가 자, 이거 약분되고 5가 되면서 23.1이 나오네요. 답은 3번이 되겠네. 자, 20kVA의 단상 변압기 두 대를 사용해서 VV 결선하고 삼상 전원을 얻고자 한다. 여기에 접속시킬 수 있는 삼상 부하의 용량은 얼마까지 되겠느냐? 그랬죠. 지금 여기 이 V 결선이죠. 델타 결선에서 여기가 빠진 V 결선으로 이렇게 지금 삼상을 공급하겠다. 그 얘기죠. 그러면 아시다시피 한 상이 200kVA, 20kVA라면 거기에다 얼마? 루트 3을 곱한 것이 여기에 공급되는 총, 그렇죠? 용량이 되는 거지. 이렇게 부하를 연결시킬 수 있겠죠. 계산해 보니까 34.6이 되는 거죠. 루트 3배 한다는 거 기억합시다.
삼상 교류회로의 선간전압이 13,200, 선전류가 800A, 역률이 81대 부하의 소비전력은 얼마냐? 이건 유효전력을 구하라는 얘기죠. 뭡니까? P는 지금 3상의 선간전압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얼마? 루트 3을 곱해야죠. 루트 3 VL IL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 3에 얘는 13,200이고요. 선전류가 800이고 역률은 0.8 뭐 이거 계산해 주면 되겠네. 그쵸? 루트 3에 0.8, 그러니까 메가니까요. 이걸 계산한 뒤에 최종적으로 이걸 계산한 뒤에 10의 6제곱으로 나눠주면 얘가 나오겠죠. 같은 얘기지. 여기는 지금 킬로 단위로 두 개를 만들어서 지금 푼 거고요. 그래서 답은 14.63이 답이겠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